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인류의 오랜 고통의 근원이었던 두 가지 종교적 관념, 죄와 윤회를 해공 스승님의 통찰을 통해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이 결국 인간이 만들어낸 허상이며 진정한 깨달음이 곧 진정한 자유임을 말씀드릴 것입니다. 일. 선악과 이야기의 진실 분별심이라는 감옥. 성경 창세기의 선악과 이야기를 다르게 해석해 봅시다. 흔히 우리는 이 이야기가 인간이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다고 해석하지만 스승님은 이 이야기가 인간에게 선과 악을 구분하는 분별 의식이 생겨났음을 상징한다고 설명합니다. 선과 악을 나누는 분별심이 생겨나면서 우리는 세상을 좋고 나쁘고 옳고 그름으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 분별심이 우리를 나는 죄인이다라는 개념에 가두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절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선과 악은 동전의 양면처럼 쌍으로 존재하는 것이며 이 모든 것이 통째로 진리의 일부입니다. 죄를 지은 나도 없고 구원할 신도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구속했던 죄인이라는 개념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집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 스스로 고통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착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윤회설의 허상 무아 연기의 통찰. 이어서 불교의 윤회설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회설을 믿으며 전생의 업에 따라 현생의 삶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해공 스승님은 석가모니의 근본적인 깨달음인 무아 연기가 윤회설의 허구성을 증명한다고 주장합니다. 무아 나라는 독립된 실체가 없다. 연기 모든 현상은 상호작용에 의해 일어난다. 즉 개별적인 주체로서의 나가 없으므로 업을 짓고 그 책임을 질 주체도 없다는 것입니다. 윤회는 성립될 수 없는 개념이죠. 윤회 문제를 해결하는 본질적인 길은 윤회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윤회를 경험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나라는 존재가 실제로 있는지를 깊이 성찰해 보는 것입니다. 삼. 진리는 곧 자유다. 결론적으로 선악과 윤회와 같은 종교적 개념들은 결국 나라는 에고와 분별 의식에 의해 만들어진 허상입니다. 우리가 이 허상에서 깨어나 죄를 지은 나도 없고 윤회할 나도 없다는 진실을 통찰할 때 비로소 구속과 고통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진리는 곧 자유입니다.